네, 자, 오늘은 크레스티드 게코. 자, 오늘은 귀뚜라미 먹는 날. 자, 안녕하세요. 와우. 자, 이렇게 잘 먹습니다. 자, 한 마리 더 줘보겠습니다. 그래서 아우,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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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를, 아, 저를 물었어요. 저를 이렇게 잘못 주면 저를 물었다. 근데 이빨이 없는 친구죠. 나이스 캐치. 안녕. 자, 이번에는 또 다른 친구 릴리 친구를 데리고 왔습니다. 이 친구는 슈퍼푸드 먹여도 되고요. 이렇게 슈퍼푸드 먹이기 귀찮으면 이렇게. 아우, 나이스 캐치. 아유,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 자, 이 친구도 하나 더 줘보겠습니다. 아이고, 이야. 이렇게 두 마리째 먹였습니다. 자, 좀 크고 나면 이렇게 던져줘도 이 친구들이 다 알아서 사냥을 해 먹습니다. 자, 어떻게 먹냐면, 야, 왜 이래? 오, 네, 이렇게 사냥을 해 먹습니다. 줘도 되지만 이렇게 몇 개 던져놓고 사냥해 먹어요. 자, 이번에 먹이줄 친구는 leopard gecko라는 친구이고요. 이 친구도 이렇게 알아서 사냥을 해 먹는 친구입니다. 자, 어떻게 사냥을 해 먹냐면, 세 마리, 네, 자, 입맛을 다시고 있습니다. 하이! 하이! 오, nice catch. Leopard gecko. Wow. 자, 이번에 소개해 주실 친구는 bearded dragon입니다. Bearded dragon. 식사 시간에 쭉 사냥을 시작하고 있습니다. 어잉? 어잉? 무슨 일이에요? 이야, 이 친구들이 오늘 사냥을 제대로 안 하네. 됐어. 와우. <laughs> 무슨 일이고? 자, 아우. 등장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움직이는 먹이를 잘 한번 먹겠습니다. 와우. 맛있죠? 맛있죠? 자, 씹지 않고 삼킵니다. 아, 너 그러면 먹을 거 없다, 나중에.
그래. 자, 비어디드래곤 밥 시간입니다. <laughs> 입맛을 다지고 있습니다. 아우. 냠냠냠냠. 아, 이거 안 돼, 안 돼. 야, 이런, <laughs> 나, 안 돼, 안 돼, 나, 이거 안 돼. 안 돼, 야. 나, 이거 아이카노. 이렇게 애교쟁입니다.